준비됐어. 이제 출발하는 게 좋겠지. 제대로 당했어. 당했어, 볼트헌터. 놈들의 차량을 모조리 파괴해야 해. 나 본의 생각은 그래. 놈들을 파괴해. 어떠한 차량도 우리의 분노를 피해갈 수 없으리라. 놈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쳐맞았어. 이런 길이 막혔어. 볼트헌터, 저 탱크를 쏴.
이거
달려, 어서 달리라고. 전쟁의 길을 향해. 우리가 해냈어. 피가 끌린 것 같다. 난 이 행성이 정말 좋아. 선스매셔! 아니, 크림슨레이더 만세! 난 칼립소를 증오해. 뭘 해라, 누굴 죽여라 따위의 명령이나 들으려고 밴딧이 된 건 아니잖아?
아, 나의 거지 같은 고향. 볼트헌터, 정말이지 수많은 로드 트립을 경험해봤지만 네 운전 실력은 정말 맛깔난다고. 언제라도 드라이브를 즐기고 싶다면 나한테 알려줘. 남자들만의 여행, 바로 로드 트립이지. No, 미안해. 조금 흥분했어. 어쨌든 이리디안 모시기를 지킨 다음 병력을 모을 거야. 릴리스가 신호하는 즉시 시작되는 거지. 아, 그리고 그 처녀 귀신 친구에게 8시부터 11시까지는 개인 시간이니까 내 머릿속에서 나와달라고 전해줘. 그걸로 마음껏.
테니스에 이리듐 증폭기가 설치됐고 본의 지상 병력도 준비를 마쳤어. 칼립소 쌍둥이를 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야.
조심히 들어왔어.
칼립소 쌍둥이로군. 아주 재밌겠는걸.
야, 똥덩어리들, 이걸 좀 봐.
창밖을 봐. 트로이가 네 척추를 뽑아버릴 작정이야.
신의 힘 덕분이다, 멍청이들아!
긴급 상황. 또라이 짓거리 하지 마시오.
모두 괜찮아?
아니, 달 전체에 어떻게 phase lock을 건 거지? 와우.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아, 답은 달이었어, 이 멍청이들아. 위대한 볼트의 열쇠는 계속 너희의 눈앞에 있었다고.
사실 난 볼트 괴물들의 힘을 흡수해서 직접 충전하려고 했었어. 하지만 너희는 멍청한 사이렌 마야를 우리에게 넘겨줬고 덕분에 트로이는 이리듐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지.
엘피스를 충전하면 위대한 볼트가 열릴 거야.
난 볼트 안 괴물의 힘을 흡수할 거고 우린 신이 되는 거지.
볼트를 여는 그 위대한 순간을 너희와 함께하고 싶지만 아무래도 이건 가족 행사라서 말이야.
종말이 오면 보자고.
망했다. 지금 볼트 아이들의 합류도 늦진 않았겠지?
정신 차려, 클랩트랩.
릴리스, 트로이가 위대한 볼트를 열지 못하게 막아야 해. 하지만 이리듐을 주입하는 한 녀석은 무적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할 거야.
그렇다면 녀석의 공급원을 차단해야지. 테니스가 포탑을 제거하고 나면 네가 지상 공격을 이끌어.
이걸 기다리고 있었지.
그리고 죽고 싶은 누군가는 탈림과 트로이를 상대하겠지.
제인 데스위시 플린트, 말만 하라고.
아바, 볼트 헌터의 뒤를 맡아줄 수 있겠어?
정말이야?
맞아. 불 쪽으로 달려. 모두 가자! 볼트 헌터, 장비를 챙기고 작별 인사를 해. 이제부터 시작이야. 내려가기 전에 나와 얘기해, 킬러.
이건 가장 중요한 임무야. 그게 뭐였는지를 내가 깜빡했다고 해서 당신까지 그 사실을 정정해서는 안 돼.
볼트 헌터, 네가 세상을 구해야만 사람들이 마커스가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을 거야. 자, 여기 탄약 받아. 이번만 공짜로 줄게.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마. 그리고 밑에서 죽지 말고. 넌 내가 가장 아끼는 손님이니까.
협상 솜씨가 형편없군. 곧 다시 만나게 될 거라 믿고 있다네. 자, 이제 그만 나가봐. 하나도 쏴주는 사람이 있어야 날아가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걸 살
멋진 오디션이야. <laughs> 얼굴에 총을 갈기는 게 입을 탁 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일 때도 있지. 볼트 헌터, 널 보내는 게 싫지만 우리 모두 이게 끝이 아니란 걸 알고 있으니까. 어쨌든 내려가면 몸 조심해. 위에서 응원하고 있을게.
칼립소 쌍둥이가 신이 된다는 말을 그저 미사여구로만 생각했어. 하지만 타이린이 위대한 볼트에서 괴물을 흡수한다면 신까지는 모르겠지만 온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 정도는 되지 않겠어?
난 마야가 죽은 후로 뭘 해야 할지 몰랐어. 당신도 알겠지. 하지만 당신은 달랐어. 가로막는 건 다 뚫고 나아갔지. 볼트헌터, 이제 같이 놈들을 쓸어버리자. 마야를 위해.
곰과 함께한 시간이 엄청 즐거워 보였어.
내가 따분함을 느낄 수 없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야호! 세상을 구하는 거라면 내가 전문가지. 그러니 내가 가장 아끼는 신병에게 간단한 조언 하나 할게. 죽음의 나락을 마주할 때 크림슨 레이더 걱정은 집어치워. 어차피 남아도는 게 볼트 헌터들이니까. 살면서 했던 가장 훌륭한 조언이군.
야, 볼트 헌터. 그래, 이제 여정의 끝에 도달한 것 같군. 너의 싸움 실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걸 가져가. 나와 웨인라이트가 주는 선물이야. 에덴3에서 빙되던 시절이 기억나. 그땐 나도 젊었었지. 나 같은 사람들에겐 꽤 법이 엄격했었거든. 아, 젊은 날의 무모함이여.
떠보자고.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활용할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알겠어. 앱을 개발하는 거야.
좋아, 자기. 칼립소 쌍등신을 입닥치게 해준다는 거잖아? 세계가 어떻게 바뀔지 알고 싶었는데 당신의 손에 의해서 말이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 슬롯 머신을 돌려보지 않겠어? 오늘 당신 운이 좋은 것 같아서 말이지. 이런 이런 이런. 행운을 빌어. 하지만 운이 더 필요한 것 같아 보이지 않는군.
뭔가 놓치고 있는 듯한 기분이야. 아, 그래. 내 모든 물적 재산. 가서 악당들을 쏴 죽여.
아마추어한테는 아무것도 안 팔아. 그리고 이건 고급자 장비라고 애송아. 썩 꺼지고 발도.
결국 여기까지 왔군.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전투. 놈들을 박살내줘, 볼트헌터.
와, 안녕.
걱정 마, 난 사람 안 먹어.
준비됐어, 킬러?
난 태어났을 때부터 얼굴도 잘생겼고 머리숱도 많았다고.
이제 볼트의 아이들을 박살내고 칼립소 쌍둥이를 처치해야 해. 롤랜드의 안식처로 이동해. 본과 테니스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시작이다. 칼리.
볼트헌터, 시간이 됐어. 포탑을 파괴한 후에는 함께 본거지를 덮쳐야 해.
자, 이제 영웅이 될 시간이야. 난 세상을 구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항상 실수로 퍼뜨린 전염병을 치료하는 걸 떠올리거든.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그래서 그게 초능력 같은 걸 부여하는 건가? 왠지 핥아보고 싶군.
준비됐어. 나는. 이런 세상에
와우! 이 자매는 미쳤어! 어서 움직여! 사이렌의 삶!
힘이 샘솟는다.
그녀가 날고 있어.
볼트헌터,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푸업으로 영웅 행세를 해볼까? 하자, 시작해보자고.
달려, 친구, 달려!
와서 날 태워, 볼트헌터.
더 높게 날아갈 줄 알았어.
도착했군. 이곳을 청소해줘, 볼트헌터. 난 포탑에 짜릿한 전류를 흘리기 위해 집중해야 해.
이제 클론의 영역이다. 마침 싸우고 싶었지.
알고 있다고! 이번에는 찾아!
무용담에 쓸 이야기가 더 생겼어.
시간이 왔다!
Phase Shift를 쓰는 중. 놈들에게 혼란이 뭔지 보여주지. 포탑 놈들을 배신 때리도록 설득하면서 사면을 약속했어. 와서 크림슨 레이더의 새로운 멤버를 환영해줘.
리스볼! 아니, 크림슨 레이더를 위하여 가자!
제이콥스도 함께 갈 거야, 볼트 헌터. 광신도 놈들에게 크림슨 레이더의 힘을 보여주자고.
좋아, 비팀! 작전명 광란의 질주 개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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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위성 무기가 잔뜩 있겠구나 봐.
할 수 있어. 멈추지 마, 볼트 헌터. 하고 싶은 대로 해. 넌 아수라장의 마에스트로 같은 녀석이니까. 지금 가는 중이야.
저렇게 강한 힘은 처음 봤어.
당장 트로이를 멈추지 않으면 녀석이 판도라를 갈기갈기 찢어 놓을 거야.
이봐, 볼트 헌터. 티나가 이걸 줬어. 당신에게 영광을 넘길게. 안녕, 문자가. 너한테 줄 건 없어. 고마워, 티나.
나만 믿어, 아바 친구.
보다
보름달 파티라니! 후후! 신성한 화염이 내 몸속에 주입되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어. 난 초신성보다도 밝게 빛나고 있다고.
이리듐 티어 추종자들에게 알린다. 우리를 보고 눈이 멀지 않으려면 한정판 별안경을 착용하도록. 드디어 신이 되는 거야!
난 죽은 목숨이야.
위대한
이건 이놈을 위한
놈들을 잡아! 괜찮아, 주지사군.
우리 딸 화장해다오.
이봐, 볼트 헌터. 앞에 입구가 있으니 거기서 만나.
미어지는 가슴을 부여잡은 채로.
넌 이런 상황을 예상하진 못했겠지. 애초에 편을 잘 골랐어야지.
자, 형제자매들이여, 날 위해 볼트 헌터를 죽여주겠어? 우린 지금 조금 바빠서 말이야.
타이린 좋은 말로 할 필요 없어. 잘 들어라, 이 미친 정신병자들아. 난 지금 탄을 통째로 충전하고 있다. 그런데 도대체 왜 볼트 도둑놈들이 아직도 살아있는 거지? 당장 놈들을 처치하지 않으면 갈기갈기 찢어서 스켈급 먹이로 주겠다!
Inside the Great Vault? Could it be or a lifetime supply of mysterious bloody meat? Of your dreams? There's only one way to find out.
네 머리 가죽이 있어야 꺼져가는.